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방언의 은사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방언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영으로 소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아빠, 아버지가 될 수 있는가? 그것은 우리의 영이 깨끗해지고 거룩해지고 죄사함을 받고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소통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이 나의 아빠, 아버지가 되고 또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고 직접 교제하고 직접 사랑을 나누는 것이 바로 방언입니다. 우리는 방언은 이해할 수 없는 말이라고 생각하지만 방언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방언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방언은 우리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그 비결을 알려주신 것이 바로 방언입니다. 방언은 우리가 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으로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으로 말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령이 임함으로 우리의 영이 살아서 움직여 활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은 우리가 방언을 말한다고 하는 것은 성령이 임해야 되는 것이고, 성령이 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셔야 되는 것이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는 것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위해서는 그 전에 율법이 있고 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이 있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고 정녕 죽으리라 사망 가운데 거함으로 무엇이 사망했냐? 바로 우리 영이 사망한 것이죠. 영이 단절되어서 모든 사람이 사망 안에 거할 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영을 살리시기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깨끗하게 함으로 우리의 영이 살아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우리 영이 살아서 활동하는 것이 바로 방언입니다. 그러므로 방언의 은사를 우리가 외형적으로 볼 때는 오해할 수도 있고 이해가 안 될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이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이상한 언어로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방언을 통하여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보기에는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님과 1대1로 교제하는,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고 우리 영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는 것이 바로 방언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4절에 보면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할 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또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우리 영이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방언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 마음으로, 말로 우리가 한국말로 기도할 수 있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러나 방언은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는 영적인 소통인 것입니다. 우리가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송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직접 긴밀하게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면서 우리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영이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하게 됩니다. 내 죄를 용서받게 되고 또 죄를 고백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하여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며 간구하면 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러므로 영은 나의 모든 사정, 사람의 모든 사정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장 합당한 기도를 하는 것이 바로 영의 기도, 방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방언을 많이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사모하게 되고 영적인 세계가 열리게 되고 영적인 세계를 알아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다양한 은사가 있지만 그 은사 중에 방언은 바로 하나님의 은사 중에 핵심이요, 우리의 사람이 그 하나님의 영적으로 충만하게 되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심을 받게 되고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방언이고, 나머지 은사들은 이 방언을 통하여 나타나는 은사들인데 지혜의 말씀 은사, 지식의 말씀 은사, 믿음의 은사, 방언 통의 은사, 영분별 은사, 예언의 은사, 병고친 은사, 능력 행하는 은사, 이러한 은사들은 바로 방언을 통하여 나타나는 것이고 사역적인 역사를 이루도록 하는 은사를 하나님이 추가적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방언이 가장 핵심이요, 기준이요, 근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영이 날마다 기도함으로 더욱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다양한 은사를 받고 그 은사를 통하여 사역을 역동적으로 감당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놀라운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방언을 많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8절을 보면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많이 말한다 라고 말합니다. 방언은 나쁜 것이 아니라 방언은 많이 하여 우리가 더욱 거룩해지고 더욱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더욱 하나님의 깊은 은혜 가운데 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방언을 하지 않을 때에 성경을 읽으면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나 방언을 많이 기도하고 성경을 읽으면 우리가 영적인 충만함과 하나님의 영적인 큰 교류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말씀이 영적인 책이라서 더 쉽게 이해가 되고 입체적으로 이해가 되고 영적으로 이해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며 운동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의 말씀을 우리가 영적으로 받아들임으로 그것이 그 말씀이 능력이 되고 권세가 되어 생명이 된다면 우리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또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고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9절에 보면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질서 있게 하라고 할까요? 방언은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중에서 설교하면서 방언을 하는 것은 맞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또 성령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하나님과 그 영적으로 소통하기 위해서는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우리는 날마다 부르짖고 기도하며 간구함으로 우리가 영을 통하여 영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세계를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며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방언 기도를 많이 하면 우리의 모든 잘못된 것이 고쳐지기도 하고 또 깨달아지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고 또 더욱 성화와 거룩함과 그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므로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나는 누구보다 더 많이 방언을 많이 말해야 한다 라고 바울이 말했듯이 우리가 날마다 부르짖고 기도하며 간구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사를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주신 은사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를 깨달음으로 바로 내 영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 이것이 방언의 은사인데 우리가 이 영이 활동하는, 정말 영이 살아서 움직여 하나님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으며 하나님과 직접 소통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해 주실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